인권 침해 행위에 면죄부 주는 국가인권위원회 그 실태를 고발합니다. 모 민원인은 2019년 8월 국가인권위원회에 첫째, 장애인 종합복지관 운행버스에 휠체어 탑승용 리프트 장비가 없어 휠체어 이용자가 차별 아닌 차별을 받게 되는 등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점과, 둘째, 교통섬에 설치된 거대한 선전탑으로 인해 통행에 지장을 초래할 뿐 아니라 이를 피해 차도로 통행하는 아찔한 상황을 목격하고 선전탑을 철거해달라는 취지의 진정서를 제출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인권위는 접수 후 2020년 7월과 2021년 6월 2회에 걸친 담당 조사관 변경 등 지긋지긋한 시간 끌기를 계속하더니 결국 약 2년 만인 2021년 6월 30일 두 사안 모두 기각한다는 결과 통지를 하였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법 제1조에는 이 법은 국가인권위원회를 설립하여 모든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보호하고 그 수준을 향상시킴으로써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실현하고 민주적 기본 질서 확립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는 형식적이고 선언적인 내용이 쓰여 있는데 헌법에 보장된 기본권 보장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인권위원회 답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 진정사건 처리 결과 통지. 결정사항 1. 리프트카가 설치되지 않은 버스 운행 관련 피진정인 진도군 장애인 종합복지관장. 장애인 차별금지 및 권리구제 등에 관한 법률 제18조 제1항은 시설물의 소유 관리자는 장애인이 당해 시설물을 이용함에 있어서 장애인을 제한, 배제, 분리, 거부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정하고 있음. 진정인은 피진정인이 리프트 버스를 운행하지 않는 것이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라고 주장함. 그러나 피진정인은 우리 위원회로부터 관련 법령을 안내받은 후 리프트 버스 한 대를 마련하였고 리프트 미설치 버스를 운행할 때는 직원이 장애인의 승하차를 돕도록 하고 있음. 따라서 위원회의 조사가 진행되는 중 피진정인이 예산을 확보하여 리프트 차량 한 대를 보유하여 운행하고 있고 진정의 대상이 된 차량 중 한 대는 이미 폐차를 시킨 상태이므로 별도의 구제 조치가 필요 없는 경우로 보아 이 진정은 국가인권위원회법 제39조 제1항 제3호에 따라 기각함. 2. 이동권 제한 관련 피진정인 진도군수. 교통약자 이동 편의증진법은 제9조에서 도로를 이동 편의시설의 설치 대상으로 정하고 제11조에서 대상시설을 설치하거나 변경할 때에는 설치 기준에 맞게 이동 편의시설을 설치하고 이를 유지 관리하여야 한다고 정하고 있음. 또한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 증진법 시행규칙 별표 1에 따르면 휠체어 사용자가 통행할 수 있도록 보도 또는 접근로의 유효폭은 2m 이상으로 하여야 함. 조사 결과 피진정기관은 광고 선전탑을 설치하면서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 증진법 시행령이 정하는 세부 기준을 준수하지 않았음. 그러나 위원회의 안내를 받고 약 2개월 만에 이를 개선하였으므로 이 진정은 별도의 구제 조치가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 해당하므로 국가인권위원회법 제39조 제1항 제3호에 따라 기각함. 국가인권위원회 답변 내용에 대해 이의를 제기합니다. 먼저 인권위원회가 해결되었다고 하는 리프트 차량 한 대 구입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리프트 차량 한 대 이외에 나머지 차량은 리프트 차량이 아니라는 것이고 그 차량을 이용하는 이용자는 여전히 혜택을 받지 못해 인권 사각지대에 놓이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은 삼척 동자도 다 아는 사실입니다. 리프트 차량 한 대를 구입하고 한 대는 폐차했으니 별도의 구제 조치가 필요 없다니 이 무슨 궤변입니까? 둘째, 교통섬에 설치된 초대형 홍보용 지주 간판에 대해 인권위는 진도군이 선전탑의 일부를 잘라내 그 통행폭이 2m가 넘는다며 면죄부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선전탑이 왜 문제인지 그 본질을 망각한 처사입니다. 다음 사진은 진도읍 조금리 교차로와 동해 교차로 현장 사진입니다. 진도군은 2015년 광고물인 홍보용 고정형 선전탑 2개를 약 8,600만원에 전문 건설업자에게 발주하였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설치된 장소가 5개 광고물 관리법상 광고물 표시 금지 장소라는 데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설치한 지 불과 몇 주 만에 바람에 떨어져 나가 도로변 논두렁에 널브러진 광고판입니다. 이게 떨어져 차량이나 사람이 맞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아찔합니다. 저는 이때 내부를 들여다볼 수 있었는데 내부 모습은 정말 참담했습니다.
이 선전탑 관련 질의에 전라남 도청 담당자는 경찰청에 문의한 결과 교통섬은 보도로 판단한다고 하는 경찰청의 유권 해석까지 무시하였고, 진도군청 담당자는 진도경찰서 교통계에서 교통에 방해가 되지 않는다고 했다며 책임을 떠넘기기 급급했습니다. 옥외 광고물법 제5조는 금지 광고물 등을 열거하고 있는데 교통수단의 안전과 이용자의 통행 안전을 해칠 우려가 있는 광고물 등을 명시하고 위반 시 벌칙으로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처벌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시행령의 위임에 따라 시도 조례로 금지하는 표시 금지 물건에는 교통안전시설물을 비롯하여 인도를 포함하는 도로의 노면을 명시하고 있어 경찰청이 유권 해석한 교통섬은 보도라는 판단에 따라 명백히 보도에 해당하는 교통섬에 설치된 고정형 선전탑은 지상에 완전히 고정된 반영구적 철구조물로서 광고물 종류를 엄격히 구분하자면 지주 간판에 해당하여 현행법 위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행법을 무시하고 설치된 이런 통행방해 구조물을 하부 대리석 부분을 일부 잘라냈다고 하여 교통약자의 편의증진법을 들먹이며 통행폭 2m가 확보되었다며 면죄부를 주려는 인권위의 행태가 참으로 가관이 아닐 수 없습니다. 끝으로 한 말씀 더 드리자면 장애인 복지관의 입지 장소에 관한 것으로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평지가 아닌 경사면을 따라 높은 지대에 위치해 있고 경사면 도로 노면도 엉망이라 복지관을 이용하려는 장애인분들이 불편을 겪는다는 점, 그리고 버스 터미널과도 거리가 너무 멀어 접근성이 떨어지고 복지관으로 가는 길은 인도에 가로수, 신호등 등 장애물 등이 너무 많고 복지관 근처 도로에는 아예 인도조차 없다는 점입니다. 사회적 약자가 아닌 자치단체 편에 서서 면죄부나 주는 이런 기관은 과감하게 청소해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많은 걸 해낼 수 있어요. 이 길을 함께 가요.